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야TV의 인승일입니다.
김종회입니다.
백야 김좌진 장군의 능참봉을 자처하시는 우리 김종회 관장님과 함께 아주 재밌게 들어보는 독립군 이야기 아재 독설, 오늘 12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시간에 저희가 이제 백야 김좌진 장군 대한광복회 얘기를 풀면서 거기 그냥 계시지 어떻게 해서 또 만주 쪽으로 가셨는지 그게 좀 궁금했었어요.
예, 네. 북만주로 가셨냐? 네, 네,
근데 그날 시간은 뭐 이미 다 됐고 그래서 요번 시간에 제가 이것으로 말문을 좀 풀어주십사 독서를 좀 퍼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지난 시간에 제가 조직이 많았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네. 해외 조직도 있었고, 예.
예, 북만주, 만주 지역에도 북만주가 아니고 만주 전체를 관장하는 그 이진용 부사령, 이진용 장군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이진용 장군이 그게 그대로 계시고 그랬으면은 김좌진 장군도 이 대한광복회에서 뭐 제일 큰 일인 저 신의주 단동에 가가지고
네. 네. 네, 네, 네. 부사령, 예. 네, 말씀해 주셨죠. 예. 네. 그냥 활동을 하셨을까요? 음. 음.
위조 지폐도 만들어봐라.
음.
그리고 뭐 하여튼 그 포스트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셨겠죠.
뭐, 네. 그렇죠.
특히 노백린 장군이나 윤치성 장군이 꿈꾸었던 그 북만주에서의 그 독립군 기지 건설이라든지 그런 뭐 기획 파트에서 일을 하셨겠죠.
네. 네, 네, 네. 네. 네.
<clears throat> 근데 1917년 5월 25일 날 아주 그 가슴 아픈 일이 벌어집니다.
아.
이 청산구 고 일대에 있는 우리 조선인들이 전부 독립군 소굴이다라는 것이 발각이 됩니다.
예. 네.
이 이진용 그 장군의 집이 이 청산구에 있는데 청산구로 이 1917년 5월 25일 날 일본 그 헌병들이 들이닥칩니다.
네.
그러면서 거기서 이진용 장군이 구금이 돼요. 그 소식이 급하게 이제 대한광복회로 큰일 났다.
네. 음.
위가 없고 그리고 또 거기에 있던 참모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구금이 돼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조직이 와야 될 위험에 처했지 않습니까?
음. 아, 지휘자가 다 없어진 거네요.
그래서 부랴부랴 그러면은 그 또 다른 분을 북만주에 그 또 선정을 해가지고 선을 넣고 동의를 받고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음, 어,
지금같이 핸드폰으로 뭐 모바일 폰으로 그냥 화상으로 해가지고 그 이번에 좀 맡아주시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그러겠습니다.
그렇죠. 화상으로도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럼 봉급은 얼마 줄랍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뭐 이야기가 되지만 그때는 예, 그게 안 되지 않습니까?
녹음도 할 수 있고, 음,
그러니까 연통을 띄우고 시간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러면은 그나마 북만주에 갔다 와본 사람이 누구냐?
음,
그리고 그런 조직을 할 수 있는 인물이 누구냐? 박상진 선생이 김좌진 장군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음,
백야, 당신은 단동하고 그 일대에 가봤잖냐?
음, 음,
지리 좀 알고, 그리고 단동에 갔다면은 그 조직을 대한광복회의 북만주 그 이렇게 한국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 선, 연선의 제일 중심지였거든요.
음, 네, 음, 육지 깔고 다, 네,
그래서 단동을 안다는 거, 그리고 그 조직에 대한 정조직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은 너밖에 없다.
네, 어, 급파된 거네요.
네가 가라. 예. 그래서 만주 부사령이었거든요.
급파. 음, 아,
김좌진 장군한테 이제 만주 부사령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만주 부사령이라는 직책을 줍니다.
아, 아,
그 김좌진 장군이 북만주로 들어가시는 거는 만주 부사령이라는 직책으로 들어가시고 가게 된 계기는 바로 이진용 그 장군이 일제에 그 피체되면서 북만주 지역의 조직이 와해될 위기에 처하자 북만주 지역의 그 사업을 계속 하기 위해 가지고 부사령의 신분으로 김좌진 장군이 만주로 들어가시게 되는 겁니다.
네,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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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급파된 거예요.
네, 네, 네,
완전히 뭐, 그러면 이제 그 급파되시고 할 때 사실은 뭐 우리가 이별 송별 그러지만, 제가 교과서를 보니까 참 재밌게 써주셨어요.
네.
구구절절이 아주 내용이 남녀간의 작별만 가슴 시린 것이 아니다. 사나이들의 작별에도 눈물겨움이 있다.
아, 그럼,
이렇게 써주셨어요. 정말 구구절절이 어떤 그때 분위기였는지 한번 좀 풀어주시죠.
네. 이 그때 작별의 모습이 그냥 카더라 통신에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그 자리에 참석하셨던 분이 네 분이 참석하셨는데 박상진 선생 물론 계셨겠죠.
네, 네, 음, 네, 네, 그렇겠죠.
그리고 가시는 당사자인 그 송별 그
네, 음, 그렇죠. 음,
주빈인 이 김좌진 장군도 반드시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또 한 분을 꼭 아셔야 되는데 김한종 선생을 아셔야 됩니다.
김좌진 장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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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충남 예산군인데 충남 예산에 가면은 김한종 선생의 생가, 거기 김한종 선생의 부친이 그 지역에 그 서당 선생님이셨습니다.
김한종, 네, 음, 음, 네, 아, 훈장님, 네,
예, 훈장이셨죠. 그 저 유림입니다. 김한종 선생도 그 자리에 지금 사당과 기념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산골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예, 그 김한종 선생 예산분입니다.
네. 음.
이분을 아셔야 되고, 그리고 한 분이 더 계시는데 김재풍 선생, 예, 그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독립운동에 대해서 글을 쓰신데 이분의 그 수기가 뭐냐, 호석수기라는, 예, 그 수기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음. 김재풍 선생. 네. 음. 아. 아.
인쇄본으로 지금 저 서점에 가셔도 호석수기, 예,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 호석수기를 남기셨는데 이 호석수기에 그날의 장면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네. 예. 아. 아. 아.
이를테면은 뭐 장소가 어디였고 그 네 분이서 모여가지고 어떤 그 말씀들을 나눴고 뭐 이런 그 내용이 상세히 남아있죠.
음. 네. 음. 음.
근데 그 장면을 지금으로 다시 이렇게 떠올려 보면은 그야말로 구구절절하죠.
음.
예. 우리가 이렇게 남자들이 죽음의 길로 나서는 그 죽음의 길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승리의 길을 기약하겠지만은 우리가 김구 선생과 윤복일 선생의 그 상해 뒷골목에서의 작별 장면, 저승에서 지하에서 만납시다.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지하에서 만납시다. 네.
예, 그 시계를 바꿔, 저 선생님 제 시계하고 바꿉시다.
네.
그런 이거는 그냥 남녀 간의 작별 그걸로 이렇게, 예, 비교될 게 아니죠.
그렇죠. 음. 비유될 게 아니죠, 사실은. 예.
비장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송별 이별 부분이 지금 말씀해 주신 그 호석수기에 이제 고스란히 남아 있는 내용인데요.
네. 네.
조금 더 깊이 있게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은 더 인상에 남는 건 어떤 부분이 또 있을까요?
네. 그 두 분만의 작별의 문제가 아니고 그 이제 네 분이서 김한종 선생은 김좌진 장군만큼 박상진 선생의 정말 오른팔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음. 음. 네.
이분이 충남 지부에 소속돼 계셨지만은 박상진 선생하고 늘 행동을 함께 하셨던 분이에요.
음.
그 금거도 같이 되셔가지고 일망타진 당할 때 금거도 같이 되셔가지고 그 대구 형무소에서 사형을 당하시는데 같은 날 한 날 한시에 박상진 선생과 같이 그 사형을 당하신 그런 지고하신 분입니다.
네, 네. 네. 아.
이 김좌진 장군 못지않은 핵심 참모였죠.
네.
이 김한종 선생하고 만나실 때 장소가 서울 연락사무소에서 만나요.
네.
그게 남대문 밖에, 제가 그 장소를 아무리 찾아보려고 그래도 그 이상은 기록에 남아있는 게 없어서 제가 직접 답사는 못했는데 남문여관이라는 여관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음.
이 남문여관에 누가 지역 이 연락소를 관리하고 있었냐면은 여자분입니다.
네.
예. 그 남겨진 이름은 어재하,
어지하.
고기 어자를 쓰시고 이슬제자에 그 냇가 하자를 쓰십니다.
아, 네.
예.
어시성이 있죠. 네, 있죠.
어시성이 있죠.
네.
예. 근데 이분이 이 여자분인데 어시성을 쓰시는 이름이 제하인지 제자 하자인지 아니면은 기명인지, 이분이 권번 출신의 기생 출신이십니다.
음, 음. 아, 음. 그렇죠. 아, 아,
기생이었습니다. 대단하시죠? 우리가 그 3.1 만세 운동 때도 보면은 이 기생들이 그 권번의 기생들이 이 3.1 운동 또 나서고 그 기꺼이 그 자기 속치마 자락을 잘라가지고 태극기 만들어서 그 나눠주고, 그리고 그야말로 눈물과 웃음을 한 그 돈으로 기꺼이 독립군 군자금 그 한 푼을 보탠 그런 기생들이 많았거든요.
예, 예. 권번 출신. 네, 네, 예, 예.
이 어재하라는 분도 제가 보기에는 그 목숨을 걸고 이 독립운동 그 이 거점을 관리하고 있었다.
음,
그리고 심지어 그 자리에서 호석 속에서 눈물겨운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음, 음,
그분들이 돈들이 전부 없으니까 김좌진 장군께 북만주에 갈 때 여비에 보태서라 그러시면서 어재하가 김좌진 장군에게 그 여비를 보태줍니다.
예, 음, 예,
그게 어떤 돈입니까?
음,
물론 그 어재하 같은 경우에는 권번 출신이기 때문에 그분이 뭐 몸 파는 창기나 뭐 그런 분은 아니었어요.
예, 네. 아, 또 지금하고는 또 그 개념이 다르죠.
그럼요. 예술인들 아닙니까?
그럼요.
예.
예,
그 예술인들인데 한시 한 자락 정도는 그리고 수묵화, 예, 지금으로 보면은 만능 엔터테인먼트 그런 분인데, 그런 분들이 기꺼이 권번이 무너지고, 그리고 또 일제가 그 이 기생 조합까지 만들면서 막 저거 이 통제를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소리 하셔야지, 뭐 서예, 뭐 그렇죠. 음, 네, 음, 네,
그리고 또 그 공창 만들고 그러면서 2류 3류 이런 사람들은 이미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죠. 음,
이 몸까지 뭐 팔면서 그러면서 이 돈을 벌던 그런 시절인데 그런 눈물겨운 돈으로 독립운동에 기꺼이 참여를 했다는 게 얼마나 그 눈물겨운 일입니까?
그렇죠. 음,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어떤 면에서는 그 고원 박상진 선생님께서 이제 백야 김좌진 장군을 이제 북만주로 급파를 하는데 그게 이제 그 김좌진을 살리고 또 국내에서 보호해야 하겠다는 목적도 거기 좀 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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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있었죠.
예, 예.
그 김좌진 장군께서 이게 이제 뒤에 김좌진 장군께서 북만주로 가시고 나서 이듬해인 1918년 1월 달에 이 대한광복회가 일본 표현으로 하자면 일망타진이 됩니다.
음, 네, 예, 음,
박상진 선생까지 그 검거를 하니까요. 그래서 그때의 이 1917년 요 당시에 벌써 포고문 그 사건도 일어나고 이런저런 걸로 이제 재오기 시작할 때거든요.
네. 사건 나고, 네,
그래서 보냈다라는 그렇게 보는 저 설도 있고, 그리고 외형적으로는 북만주가 궁극적인 그 목적지였기 때문에 독립군 기지를 만들어라, 그런 의미로도 그런 뜻으로 보낸 것도 있고, 그 김좌진 장군께서 그렇게 거기 돌아가실 때까지도 계속 항일 무장투쟁의 그 군사 기지를 만드실라 그랬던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박상진 선생과의 그 약속, 그걸 끝까지 지키시려고 했던 그런 의지이기도 했고, 물론 그것이 박상진 선생과 그 우리 항일 무장투쟁을 통한 이 광복, 독립, 거기에 대한 김좌진 장군의 열망이 있었겠지만은 그런 그 사나이들의 의리 그리고 약조, 그걸 생각하면은 방금 그 인선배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양면적인 의미도 충분히 담을 수 있겠다.
음, 기지를 만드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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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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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 1917년 이때 되면은 광복회에도 위기의식을 어느 정도 느끼기 시작할 때였거든요.
만약에 그냥 여기 한국에서 운동을 하셨다면은 그때 다 검거됐을 수도 있겠죠.
김좌진 장군 같은 경우에는 그러잖아도 요시찰 인물이었고,
네, 그럼요.
막 몸을 피해서 그 갑자기 검거가 되기 전에 김좌진 장군의 전력을 비춰보면은
음,
뭐 북만주로 그래도 단독 망명을 하셨거나 그럴 수도 있었겠죠.
음, 음,
근데 그렇게 되셨으면은 북만주로 들어가셔가지고도 그 대한광복회 부사령이라는 그 신분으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 당시에 벌써 신문에도 그 만주 지역의 신문에도 청년 독립운동가인 김좌진이 북만주로 들어왔다라는 게 그때 이미 나오고 그래서 소문이 짜게 깔립니다.
아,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부사령이라는 그 직위도 있고 젊었지만은 하기 때문에 그 뒤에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나 그 석주 이상룡 선생 그리고 또 그 뭐 김동삼 선생 이런 쟁쟁한 이 독립운동가들 먼저 그 선이주했던 뭐 선망명하셨던 독립운동가들이 김좌진 장군에게 그만큼 대우를 해주고 그 위상을 인정해주고 능력을 인정 빨리 그 김좌진 장군이 그런 그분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이 바로 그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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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대한광복회 그 부사령이라는 그런 신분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 않았겠나, 예, 그렇게 보입니다.
네, 음. 그럼 이제 만주 지역에 그 부사령이라는 직책까지 해서 이렇게 소식이 알려지고 그랬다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일본군 헌병대도 있을 수 있고 뭐 거기도 나름대로 뭐 첩보원들이 있었을 텐데 어떤 그 불이익을 당하거나 그런데 저기 되진 않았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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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히 그 만주 부사령으로 그 넘어간다는 것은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신분이 뭐 노출된 거니까. 네, 네,
이 김좌진 장군이 그때 이미 일본군들한테 굉장히 쫓겨오고 있었습니다.
음, 네,
예, 그 집에는 못 들어가죠.
그렇죠.
예, 부모님이나 그 부인 오숙근 여사가 계시는 집에는 벌써 그 일본 애들이 그 김좌진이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느냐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또 여기저기서 테러 활동도 이런 테러 활동이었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그렇죠, 그렇죠.
굳이 이야기하자면은 그런 활동도 그 사건들도 자꾸 일어나고 그러니까 홍성 정도에서는 김좌진 장군은 이미 요시찰 인물이었고, 그리고 이렇게 부랴부랴 보냈던 것도 이거 제가 판단하기에는 대한광복회 소속의 만주 부사령이다라는 어떤 구체적인 신분까지는 그 일본 그 이 헌병이나 아니면 일본 그 경찰에서 파악을 했는지는 명확하지 않으나, 그러나 그런 류의 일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그 일본군한테 쫓기고는 있다라는 걸 확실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그 아들인 김두한 의원의 그 출생기를 보면은 그때 이미 총상도 입은 적이 있었고 그렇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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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만주 부사령 그 요 송별회가 있고 그리고 만주로 건너가기까지 한 2달 정도 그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데 그 전에 이미 그런 일이 있고 하기 때문에 아까 인 선배님 말씀하셨던 김좌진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보냈다라는 그게 이제 거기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네. 음. 그렇죠. 예, 설득력이 있는 부분이에요, 상당히.
네, 그래서 만주로 가라.
예. 예.
근데 그때 또 그 이진용 장군이 검거되고 조직도 와야 되고 했기 때문에 잘 됐다.
마침. 예.
그럼 네가 가는 것이 맞다. 그래서 그리로 가게 된, 예, 그런 거기 때문에 김좌진 장군은 그 당시에 이미
네. 음.
그 요시찰 불령인에서 감시망에서 벗어났다 그러더라도 행방이 묘연하고 거기다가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라는 게 또 어느 정도 감지가 됐겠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김좌진 장군은 광복회에서 활동을 하면서 실제로 또 자기가 본인이 직접 저것도 합니다.
예. 음.
군자금 모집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에도 직접 참여도 합니다.
네.
피가 끓는 나이였지 않습니까?
음. 음.
20대였는데 뭐 20대 중반, 중후반이었는데 그래서 김좌진 장군이 그런 제약사항은 많았다.
네. 음. 음.
예, 그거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뭐 호석수기 아까 뭐 시간이 지금 짧으니까 그렇지만 거기도 보니까 그 이별하는 시간에 그 고원 박상진 선생이 또 시도 읊어주셨고, 네, 김한종 선생도 또 네, 시를 써주시고, 어, 예, 예.
네. 예, 송별시 쓰시고 김한종 선생도 이분들이 전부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아주 온 절구 시를 남기셨는데 절절합니다.
어, 언제 한번 예, 그런 귀절을 또 가지고 썰을 푸는 시간을 한번 가졌으면 좋겠어요.
피가 끓습니다. 완전히 독립군과 같습니다. 예. 아, 요거는 뒤에 훗날 시간이 날 때 김좌진 장군께서 그 서대문 형무소에 계실 때 남기신 시라든지, 그리고 이거 거의 문학 강좌가 됩니다.
네, 뒤에 한번 시간이 된다면. 예. 음. 네, 네, 네.
그러면은 예, 또 저
네, 뭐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죠. 뭐 그것도 독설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뒤에 만주에 가셔가지고 또 기가 막힌 시들을 또 남기십니다.
음, 음, 네. 뭐 한번 저희가 인문학 강의도 한번 또 겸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게 전부 한시였기 때문에 예, 제가 원문만 말씀드리면은 인선배님 다 해석이나 뭐 다 가능하시죠?
네. 저 좀 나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아, 이렇습니다.
예.
오늘 이제 송별 그리고 이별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결국은 그 멋진 이별이 그 뒤에 뒤따라오는 대한광복회 와해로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매듭지어 주시면서 오늘 시간을 마칠까 합니다.
네. 네. 네.
한번 그 뒷부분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 이듬해인 그 김좌진 장군이 1917년 9월에서 10월 정도에 만주로 가신 걸로 저희들이 이제 그 판단을 하고 있는데, 어, 이듬해 1918년 1월 달에 성환에서 우리 그 비밀 요원들이 검거가 됩니다.
네. 예.
그러면서 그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대한광복회가 급격하게 와해의 길을 걷게 되는데 그때 이게 다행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못한 이야기지만은 김좌진 장군께서는 이미 북만주에 가 계셨기 때문에 일제 검거를 피하실 수 있었고 그때부터 이제 김좌진 장군은 북만주에서의 우리가 알고 있는 북만주 항일 무장투쟁의 상징이 되시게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상징으로 다시 거듭나시게 됩니다.
예.
그것이 북만주 행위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시간은 대한광복회의 와해까지를 끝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고 유익한 얘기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저희를 격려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한번 해보시죠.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